안녕하세요. 어, 저는 사랑광대 역할을 맡은 송광일입니다. 그 제가 친하게 지내는 배우 형들이 있는데 그 아마 육 년 전에 이 작품에 출연했을 거예요. 이현철 배우랑 이갑선 배우 그리고 최대훈 형들이 있는데 되게 좋은 작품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줬었고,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저도 우연치 않게 대본을 보게 됐고, 그래서 이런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여섯 글자로 어, 계속 보고 싶을 거를 안 <laughs> 일곱 글자네. <laughs> 계속 보고 싶어. 육 년 만에 돌아온 예, 환상동화. 어, 여러분들 사랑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찾아오세요. <laughs> 극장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할게요.